안녕하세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어, 벌써 또 한 주가 거의 다 지나가서 내일이면 금요일인데 시장은 계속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조정이 좀 나왔지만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하면서 어, 요 제가 보는 빨간 기준선 윗구간에 있고, 이 횡보 기간이 계속 길기는 하지만 올라가는 추세로 계속 마감이 되고 있고, 여기 이때 강하게 상승 나왔을 때를 거의 돌파할 수 있을 정도의 위치까지 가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피도 오늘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코스피는 오히려 더 강한 흐름이죠. 그래서 여기 단기에 그 최고가 포인트를 넘어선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지수가 조-, 좋게 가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어, 실제 종목들은 그렇게 강하게 움직이는 게 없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오늘은, 저도 오늘은 또 매매를 했는데, 오늘은 제가, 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어서 모바일로 또 잠깐 해봤습니다. 모바일은 확실히 좀 어렵다는 걸 느꼈고, 이 관심 종목, 어제, 그러니까 오늘 관심 종목 중에서 뽑아놓은 것 중에서 이 퀄리타스 반도체를 매매를 했습니다. 모바일로 매매를 했고, 퀄리타스 반도체 신규주이면서 또 지금 반도체 테마 엮여서 아주 강한 모습이었고, 어제 강하게 신고가 영역 돌파하는 흐름에 오늘도 강한 시세가 있었죠. 그래서 기준봉 매매로 접근을 했고, 혹시나 제가 하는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어, 일단 제 유튜브 첫 페이지 재생 목록에 보시면은 제가 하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든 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고, 여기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준봉 매매, 제가 하는 기준봉 매매는 일단 일봉상의 좋은 차트를 가지고 삼 분봉 기준으로 하고요. 삼 분봉 기준으로 이렇게 첫 봉이 양봉으로, 장대 양봉이면 더 좋고요. 양봉으로 거래대금 실리면서 좋은 양봉이 나타났을 때 이 양봉 안에서 그 다음, 다음 봉에 진입을 하는데, 이 양봉 안에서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매수를 하고 다시 상승이 나올 때 매도를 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퀄리타스 반도체 어제 관심 종목 뽑아놓고 일봉상의 위치도 괜찮고 분봉상에서도 오늘 갭을 띄우고 좋은 모습, 좋은 모양의 기준봉을 세워줘서 여기서 기준봉 매매로 접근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피씨로 에이치티에스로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가면서 평단을 최대한 요 다, 이 두 번째 봉에 이 기준봉 안에 중간 정도에서 잡으려고 하는데, 모바일로 하다 보니 모바일은 아무래도 분할 매수가 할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한 번에 잡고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데 거의 몇 개 못 샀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엠티에스로 기준봉 매매를 하게 되면 전체 비중을 원하는 조정 구간에 걸어두고 기다렸다가 체결을 안 시켜주면 그냥 보내주고 체결이 되면 대응을 해서 매매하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매매를 했, 했고 제가 하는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내일 금요일인데 관심 종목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어, 관심 종목은 총 세 종목을 뽑았는데 전부 반도체에 관련한 테마로 관심 종목을 뽑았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치피에스피고, 어, 오늘도 강한 상승으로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을 했고 시간에서 사 점 팔삼 퍼센트 강하게 또 상승을 해서 오만 천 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단선은 round figure 가격인 오만 이천 원 잡았고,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의 움직임도 괜찮고 좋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거의 사조 가까이 돼요. 삼천구백억이 넘, 넘어가는데, 그래서 움직임이 시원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조금 움직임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평소 제가 하는 매매랑 좀 다른 느낌의 움직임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기 조금 어렵다고 느껴졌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참고사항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이 종목도 최근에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 이 강한 기준봉 절반 시, 시세를 지켜주는 모습이고, 이 기준봉의 절반 라인 정도를 보면 이 부분이 이 저항이 됐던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거를 이미 강하게 뚫어줬고, 그 이후에 여기가 다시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반 작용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세를 지켜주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시간에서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서 다시 이만큼 올려줬어요. 그래서 육천육백육십 원 마감이 되었고, 상단선은 일봉상의 최고가가 육천팔백이십 원인데 round figure 가격으로 육천팔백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와이아이케이입니다. 이 종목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검사 장비로 삼성전자와 사백오십억 규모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으로 오늘 강한 시세를 주었습니다. 시간에서도 보면 마이, 영 퍼센트 마이너스로 출발했지만 마지막에 쭉 올려주면서 강한 상승하는 추세로 끝이 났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의 시간의 시장 움직임이었다고 볼 수 있고, 이 종목은 보면은 이 대 주주가 또 삼성전자예요. 그래서 재료적인 측면에서 조금 매출액 이 계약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삼성전자와 엮이면 항상 좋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 오 점 팔 퍼센트로 좀 크게 상승이 나와서 사천칠백사십 원에 마감이 되었는데 일봉상 최고가가 사천구백이십 원이기 때문에 상단선 round figure로 사천구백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일은 반도체 관련해서 세 종목을 뽑았고, 금요일은 또 항상 시장이 생각보다 어, 어렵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매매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해서 한 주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